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을 들읍시다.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유효하지 못하다. 그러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분이 따로 계시다. 나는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분의 증언이 유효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들을 보냈을 때에 그는 진리를 증언하였다. 나는 사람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런데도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너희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은 타오르며 빛을 내는 등불이었다. 너희는 한때 그 빛 속에서 즐거움을 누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나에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 큰 증언이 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완수하도록 맡기신 일들이다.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나를 위하여 증언해 주셨다. 너희는 그분의 목소리를 들은 적이 한 번도 없고 그분의 모습을 본 적도 없다. 너희는 또 그분의 말씀이 너희 안에 머무르게 하지 않는다. 그분께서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는 성경에서 영원한 생명을 찾아 얻겠다는 생각으로 성경을 연구한다. 바로 그 성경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에게 와서 생명을 얻으려고 하지 않는다. 나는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너희에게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다른 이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를 받아들일 것이다. 자기들끼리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한 분이신 하느님에게서 받는 영광은 추구하지 않으니 너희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소하리라고 생각하지는 마라. 너희를 고소하는 이는 너희가 희망을 걸어온 모세이다. 너희가 모세를 믿었더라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그가 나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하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너희가 그의 글을 믿지 않는다면 나의 말을 어떻게 믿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 말씀 안에서 증언이라는 단어가 유독 자주 등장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증명하려면 신뢰할 만한 증인들의 증언이 필요하며 그 증인들이 누구인지에 대한 내용이 중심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구약에서부터 어떤 사건에 대해 진실을 입증하기 위해 피고인은 자신의 증언으로는 안 되고 신뢰할 만한 증인들을 내세울 수 있어야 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구약의 전통에 따라 당신이 누구신지 증명해 줄 증인들을 내세우십니다. 먼저 세례자 요한이 증언한 진리가 당신을 증명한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사람의 증언은 그리스도를 입증하기에는 불충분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증명할 자격이 있는 증언들을 다음에 두 가지로 꼽으셨습니다. 첫 번째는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완수하도록 맡기신 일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고 있는 일들이 당신 자신을 위하여 증언합니다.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희생, 가장 낮은 자까지도 받아들이심, 끝까지 인간을 향해 신뢰하시는 행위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 백성들을 돌보시느라고 휴식을 제대로 취할 시간도 없으셨고, 기도도 새벽에서야 간신히 산에 올라가 혼자서 하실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 백성들을 돌보시느라고 휴식을 제대로 취할 시간도 없으셨고, 기도도 새벽에서야 간신히 혼자 산에 가서 하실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께 다가오는 이들을 물리치지 않으시고 모두 받아들이셨습니다. 사회적으로 소외받는 악성 질병에 걸린 환자들과 죄인들, 세리들, 과부들도 주변의 시선에 신경 쓰지 않고 모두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신 시점에서도 당신을 시험하고 의심하는 유다인들마저 받아들이고자 설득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따르는 이들을 향한 마음을 일관되게 유지하셨습니다. 사실 예수님 눈에는 그들의 어리석고 불순한 속마음까지도 모두 보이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미움이나 분노, 얕잡아보는 마음 없이 그냥 그런 그들의 부족한 모습 자체를 신뢰하셨고 어여삐 여기셨습니다.
이 모든 행위들, 일들이 이어져서 십자가의 죽음에까지 이르십니다. 아무런 이해관계, 손익관계가 없는 이들을 위해서, 심지어 당신을 공격하는 이들을 위해서 당신의 목숨을 내어놓고 피 흘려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육체적으로 하려면 못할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고 말할지 몰라도 정신적으로 이러한 상황을 버티고 따라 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하느님이 아니면 하실 수 없는 일, 바로 이 일들이 그분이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해 줍니다. 그리스도를 증명할 두 번째 증언은 바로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의 목소리도 들은 적 없고 아버지의 모습을 본 적도 없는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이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바로 그 성경이 그리스도를 증언합니다. 모세가 기록한 글들이, 율법들이, 예언자들의 기록들이 모두 메시아 그리스도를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고 믿으면 그 성경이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우리 마음에 증언해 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고 육신이 떠나신 이후에 성령께서 성사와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증명해 주십니다. 여전히 우리에게 당신의 몸을 씹어 먹도록 내어주신 거룩한 행위인 성사, 그리고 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믿음의 마음을 더해주시고 단단히 해주시는 성경, 이 두 가지가 함께 거행되는 미사 안에서 우리는 예수라는 사람이 하느님의 아드님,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성사와 성경 없이 신앙생활을 할 수 없다는 것을 형제 자매님들께서는 코로나 사태가 터진 이후로 더욱 가슴 깊이 느끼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성사와 성경을 자주 가까이 하시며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다시 기억하고 그 힘으로 신앙생활 해주세요. 오늘 하느님 아버지께서 당신 아드님을 증언하시는 미사 안에서 믿음을 다시 단단히 하시고 부활을 맞을 준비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